안녕하세요. 오늘은 가방 추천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명 무조건 가볍고 크지도 작지도 않은 수납력 짱짱한 가방모. 저는 가방 고를 때 무게를 일 순위로 보는데요. 뭐든 몸이 일단 무거워지는 게 싫어서 가방뿐만 아니라 신발, 옷 같은 것도 일단 무조건 가벼운가를 중요하게 보는 편이에요. 그리고 또 무게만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수납력. 저는 대부분 적당하거나 뭐 작은 크기의 가방을 좀 선호하는 편인데 보부상은 아니라서 짐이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좀 알차게 물건이 들어가느냐를 중요하게 보는 것 같아요. 막 어떤 가방 보면은 겉으로 보면은 막 많이 들어갈 것 같은데 지퍼가 다 안 열려가지고 수납력에 문제 있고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저는 그런 거는 별로더라고요. 그래서 가볍고 수납력도 괜찮은데 예뻐서 아주 아주 잘 쓴 가방들만 모았습니다. 사실 모았다기엔 그냥 갖고 있는 가방 거의 다이긴 한데 아무튼 첫 번째 가방은 스탠드 오일의 가방입니다. 이 가방이 오늘 소개하는 것 중에 가장 많이 쓴 것 같아요. 원래는 좀 꾸미거나 좀 예쁘게 입었을 때 맞춰서 들려고 산 건데 제가 뭐 가방이 없기도 하고 뭐 결혼식 같은 데 가거나 그럴 때도 그렇고 그냥 대충 입고 나갈 때도 그렇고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앞에서 말했듯이 일단 굉장히 가벼워요. 그리고 어깨에 멜 수, 어깨에 멜 수도 있고 이렇게 들 수도 있어요. 저는 보통 어깨 아픈 게 싫어서 이렇게 토트백으로 많이 갖고 다녀요. 이렇게 그냥 보면 많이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수납력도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제가 평소에 가방에 무조건 넣는 고정템들이 있는데 지갑, 물티슈, 그리고 휴지나 생리대, 약 이런 잡동사니들 파우치, 그리고 에어팟, 아니 에어팟이 아니라 그리고 <laughs> 이거 뭐지? 갤럭시 버즈, 장바구니 이렇게 넣어 다니는데 이렇게 넣으면은 다 들어가거든요. 닫히는데도 어이구.
딱 닫히면은 딱 되기 때문에 저한테는 진짜 딱 맞는 수납력과 깔끔한 디자인, 그리고 또 가벼운 무게, 모든 게 마음에 들어서 완전 휘뚤마뚤 템입니다. 진짜 뽕 뽑을 대로 뽑았어요. 요거는 친구가 선물해준 키링. 그래서 이거를 살, 사고 나서 너무 만족해가지고 다음에도 만약 뭐 이런 비슷한 가방 살, 사게 된다면 또 스탠드 오일에서 사고 싶어요. 두 번째 가방은 슈펜에서 산 가방입니다. 이거는 요새는 잘 안 들고 예전에는 진짜 많이 들었어요. 어떨 때 들었냐면은 아이패드 갖고 나가야 할 때. 아까 보여드린 이 스탠드오일 가방에는 아이패드가 안 들어가니까 아이패드 갖고 외출하고 싶은데 보통 많이 쓰는 에코백은 일단 크기가 너무 크고 어깨에 매야 하니까 들고 다니면 어깨도 아프고 가방 안에서 소지품이 막 돌아다니고 그런 게 싫더라고요. 그래서 뭐 없나 찾다가 얘를 발견해서 구매했어요. 제가 갖고 있는 아이패드는 미니 파이브라서 크기가 작아가지고 일단 이, 이 가방에는 크기가 딱이고 소지품들도 다 짱짱하게 잘 들고, 들어가요. 아무리 뭐 많이 넣어도 손에 들고 다니니까 어깨가 안 아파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얘도 여러 가지로 너무 마음에 들어서 주구장창 얘만 들다가 갑자기 좀 어느 날 차려입었을 때 약간 좀 애매해지더라고요. 너무 마음에 들어, 드는데 좀 예쁘게 꾸며놓은 그런 날에는 좀 다른 가방씩 들고 싶은데 없나 해서 찾은 게 이 가방입니다. 이거는 앨리스 마샤 가방이고요. 요거를 사고 이제 얘는 거의 안 갖고 나가요. 이게 크기도 괜찮아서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는 무조건 들어가고 저는 보통 여기에 텀블러도 같이 넣어서 카페를 갑니다. 최대 장점은 무지무지 가볍다는 점. 디자인도 완전 그냥 무난 그 자체라서 뭐 어느 옷에나 다 잘 어울려요. 그래도 아쉬운 점은 이 어깨에 매야 된다는 거. 진짜 어깨 아픈 거 싫어해서. 그래서 여기 아이패드에 텀블러까지 이렇게 넣어서 잘 다니다가 어느 날 갑자기 여기에 진짜 딱 책 한 권만 더 넣어 다니고 싶은 거예요. 근데 뭐 텀블러 빼고 아이패드랑 책 이렇게 넣어 다니면 넣어 다닐 수 있는데 책이 들었으니까 어깨가 아파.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지 해서 구매한 가방이 이 시엔느 가방입니다. 이거는 작년 겨울에 샀는데 엄청 유명해서 길 가면은 무조건 한 명씩은 이거 들고 있는 거 만나는 그런 가방이죠. 이게 패딩백이라서 진짜 완전 가벼워요. 그리고 수납도 완전 잘 되거든요. 아이패드에 텀블러 넣고 책도 잘 들어갑니다. 그리고 가방이 되게 귀엽기 때문에 좀 안 귀여운 저도 귀여움을 포인트로 줄 수 있는 그런 <laughs> 가방이고, 여름에는 좀 더운 것 같아서 안 썼는데 봄, 가을, 겨울에는 완전 잘 썼어요. 특히 저는 막 다른 지역으로 공연 보러 가고 콘서트 보러 갈 때가 좀 있는데 그때 되게 잘 썼어요. 이게 아이보리 색이라서 때가 좀 잘 타기는 하는데 저는 그냥 세탁기 돌려서 씁니다. 다섯 번째 가방은 요 크로스백입니다. 이거는 이렇게 길게 돼 있고, 이거 가방은 예전에 아이디어스에서 구매했고요. 음, 저는 이거를 에버랜드 갔을 때 되게 잘 썼어요. 에버랜드를 최근에 두 번 정도 갔었는데 똑같은 거 넣고 여러 소지품 넣은 큰 백팩은 입구 물품 보관소에 보관을 하고 진짜 진짜 간소한 것만 챙겨서 여기에 넣어 다녔어요. 저는 보통 배터, 보조 배터리, 휴지, 물티슈, 틴트 이렇게 넣어 다녔어요. 이거는 일단 열면은 안에는 공간이 하나고 뒤에도 주머니가 있거든요. 그래서 전 보통 여기 휴지를 넣어 다니는데 저 손이 좀 큰 편인데 세로로 절대 작지 않고 가로로도 작지 않아요. 그래서 요즘은 보통은 산책 갈 때 가방이 왠지 필요할 것 같다? 그러면은 요렇게 해서 갖고 나가는 편입니다. 여섯 번째 가방은 요겁니다. 이거는 올해 오월에 갔던 서울국제도서전에서 판매한 공식 굿즈인데요. 일단 끈이 하나고 요 가운데 책이라고 적혀져 있어요. 이 책이라고 적혀져 있는 공식 배지도 있었는데 그것도 사고 싶었는데 걔는 품절이라서 못 샀고, 여기 있는 요 배지는 거기 부스, 읽는 사람이라는 출판사 부스에서 이벤트 참여하고 받은 배지예요. 얘 동생 개념으로다가 좀 산 가방인데 저는 이거 책 읽으러 카페 가고 싶을 때 씁니다. 이렇게 보면은 책이 슉 하고 잘 들어가기 때문에 책 하나 놓고 갖고 나가기에 진짜 완벽한 가방, 그런 의미로 나오는 가방이긴 한데 부족함이 없어서 저는 아주 잘 샀다고 생각해요. 마지막은 이거 무지의 에코백입니다. 이거는 에코백으로 아마 나온 거긴 한데 저는 가방 말고 장바구니로 써요. 제가 외출할 때 웬만하면은 장바구니를 들고 다니거든요. 요런 걸 넣어 다녔어요. 다이소에서 파는 요런 거. 근데 이게 은근히 좀 자리 차지를 하더라고요. 이 공, 부피감에 있어서. 그래서 가벼우면서 자리 차지도 안 하는데 또 짐은 또 충분히 넣을 수 있는 그런 장바구니 없나? 그래서 찾아다니다가 무인양품에서 얘를 발견했어요. 제 기억에 이게 크기가 여러 개 있었는데 저는 이 사이즈로 샀고 이거보다 큰 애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게 비 파이브라 적혀져 있긴 한데 이건 평소에 이렇게 착착 접어서 이렇게 다니면은 어, 비슷한가? <laughs> 비슷한가? 제가 느끼기에는 얘보다는 얘가 그래도 좀 공간을 덜 차지하는 것 같아서 제가 큰 가방을 좀 안 들고 다니다 보니까 외출에서는 뭐 구매했을 때는 거의 여기에 넣고 이렇게 들고 집에 오는 편이에요. 이게 누군가에게는 좀 작아 보일 수 있는데 저한테는 충분한 크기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가방에 넣어 다니는 용으로는 짱! 크기는 이 정도? 네, 여기까지 가볍고 크지도 작지도 않은 수납력 짱짱한 가방 추천 모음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